더 중요한 게 있다고요?
어? 또 어디를?
선풍기의 엔진 부분을 청소를 해주셔야 되거든요.
어렵잖아요.
엔진을 어떻게 청소해요?
선풍기 뒤쪽에 자리 잡은 나사를 덜덜 풀어주기만 하면 순식간에 덮개가 분리되면서 엔진이 모습을 드러내는데요.
요 안쪽에 굉장히 먼지들이 많거든요.
아, 여기도요?
전선 사이에 가득 낀 먼지들, 청소하기 참 난감하지요?
아, 맞네요.
아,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지?
이곳에 먼지가 쌓이면 화재가 발생할 수도 있답니다.
어휴, 큰일 나죠.
이 모루만 있으면 아주 손쉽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모루라고요?
모루?
모루가?
철사에 섬유를 섞어서 꼰 끈을 모루라고 하는데요. 보통 장식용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문방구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아, 그렇죠. 장식용으로 많이 봤어요.
부드러운 재질의 모루를 세 번가량 겹쳐서 사용하면 꼿꼿하고 지지력 있는 모루로 재탄생하는데요.
완성입니다.
꽈줘서.
이 상태로 선풍기 엔진 구석구석을 문질러 주기만 하면 끝! 정전기가 발생하면서 먼지가 공중에 흩날리지 않고 착 밀착된답니다. 몇 번 문질렀을 뿐인데 찌든 때가 잔뜩 묻어나와 있는 것을 확인!
아이고,
효과 만점이지요?
잘 닦였네요.
청소하기 곤란했던 선풍기 엔진, 모루 덕분에 먼지가 싹 사라졌습니다.
아, 달라졌네.
활용도 만점, 모루만 있으면 먼지가 쉽게 끼는 소파 틈새도 손쉽게 청소가 가능합니다. 나무젓가락에 모루를 돌돌돌 감은 다음 적당량의 핸드크림을 묻혀 소파 틈새에 쏙 넣고 문지르기만 하면 되는데요. 먼지를 닦으면서 광택을 내는 효과까지.
와, 와.
예리하게 집안을 살피는 고수, 여름철 더욱 관리해야 하는 틈새가 또 있습니다.
찾았습니다.
어디요?
바로 화장실 곳곳에 낀 거뭇거뭇한 물때와 곰팡이들. 평소에도 청소하기 참 까다로운 곳이지요.
아, 저기를 어떻게 청소하나.
생각도 못.
틈새 조그만 데는 칫솔이 안 들어가요. 조금 난감하죠.
눈으로 보이는 데만 대충 하게 되고 뭐 구석구석 잘 안 하게 되죠.
하지만 고수의 비밀 변기만 있으면 걱정 끝!
화장실 틈새 청소 요거 하나면 충분합니다.
화장실 틈새 청소는 노끈으로, 노끈에 밑줄 쫙!
노끈?
먼저 노끈을 펼쳐서 닿는 면적을 넓혀주고요. 적당량의 치약을 짜서 노끈에 묻힌 채 더러운 틈새에 끼워 넣고 쓱쓱 문질러
아.
아, 치실처럼.
주기만 하면 끝! 미리 따뜻한 물로 때를 불려 놓으면 세정 효과가 더욱 높아진답니다.
어허.
우와.
노끈을 물때가 있는 부분에 마찰시킬 경우에는 여러 겹으로 이루어진 노끈의 섬유로 인해서 때를 쉽게 벗겨낼 수 있습니다.
네.
치약을 묻혀서 닦아낼 경우에는 연마제 효과가 더욱 강해지면서 세척과 탈지 효과까지 볼 수 있습니다.
어, 깨끗해라.
이야, 몰라보게 깨끗해진 화장실.
우와.
변기 틈새 묵은 물때들이 말끔하게 사라졌습니다. 수도꼭지와 세면대 틈새도 활용 가능. 덕분에 청소 걱정 덜었습니다.
오, 이렇게.
더운 여름철 놓치지
틈새 청소.